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아 전동차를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이 안된다는 걸 받은 건데 하나씩 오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6V 0.5A 아답터인데 6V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나 봅니다. 충전기는 꽂으니 초록불이 들어오네요. 제품에 있는 충전 단자에 충전기를 꽂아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충전기 전압이 6V가 나오는지 테스터기를 이용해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끝 단자가 있는데 보통 안쪽이 플러스, 바깥쪽이 마이너스입니다. 빨간 선을 플러스 안쪽, 검정선을 마이너스 바깥쪽에 대고 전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1V가 나오는데 6V 배터리면 고장이 날 수가 있겠네요. 보통 안장 밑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나사 하나가 있는데 풀어주겠습니다. 파란색 마이너스 단자와 빨간색 플러스 단자가 있습니다. 테스터기로 찍어보겠습니다. 5.8V가 나오는데 오랜시간 작동 안 한 것 치곤 전압이 높게 측정됩니다. 배터리가 의심되긴 합니다. 기존 6V 4.5A시 같은 제품으로 구매해줬습니다. 배터리를 고정하고 있는 고정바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작동이 안되는 건 배터리가 원인이므로 테스터기 없이 배터리 교체만으로 거의 수리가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단자와 플러스 단자를 빼내어줍니다. 구매한 배터리 보호 클립을 빼줍니다. 플러스 단자와 마이너스 단자를 다시 꽂아줍니다. 제품을 조립하기 전 전원 버튼을 눌러 작동하는지 체크합니다. 잘 작동됩니다. 배터리를 고정시켜줍니다. 안장을 조립해줍니다. 충전기 전압이 너무 높은 것 같아 6V 1A 충전기를 새로 구매했습니다. 6V가 잘 나옵니다. 이렇게 유아 전동차를 고쳐보았습니다. 대부분 배터리 문제이므로 수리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